윤석열은 취임 이 년 동안 민주화 이후 최다인 십사 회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민주당은 제이 과정을 거쳐서 폐기된 법안 대부분에 대해서 재발의를 할 뜻을 밝혔고 이십이 대 국회 개원과 함께 제일 호 법안으로 채상병 특검법을 재발의했습니다. 아울러 조국혁신당은 민주당과의 특검법 공조를 분명히 하면서 음, 별도로 일 호 법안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했는데 오늘은 한동훈 특검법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 함께 하실 분은 정효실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유실입니다. 한동훈 특검법은 지난 총선에 조국혁신당이 내세운 공약 중에 하나였습니다. 가장 임팩트 있는 공약이라고 저는 느껴졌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김건희 특검법이나 채상병 특검법에 비해서는 이 목적이나 내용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적고 과연 이게 필요할까? 이렇게 대해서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한동훈에 대한 특검 수사가 왜 필요한지 오늘 좀 꼼꼼히 살펴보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법안 내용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박은정 혁신당 의원이죠. 어, 박은정 의원이 지난 오월 삼십일에 어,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의 검사 장관 재직 시 본인의 비위 의혹, 그리고 가족 비위 의혹, 자녀 논문대필 같은 이런 가족 비위 의혹에 대한 진상규명을 위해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 특검에서 수사할 것들은 이제 고발사주 의혹, 그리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 징계 취소 소송 항소심 고의 패소 의혹, 또 자녀 논문대필 의혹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재명 민주당 대표 체포 동의 요청 시 피의사실공표, 그리고 공무상 비밀 누설의 의혹, 또 검사의 수사 개시 범위를 시행령 등으로 무리하게 확대해서 국회 입법 취지를 형해화했다는 의혹이고, 여당인 국민의힘을 제외한 야당이 두 명의 특검을 대통령에게 추천하는 이런 골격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말씀하신 내용만 들어도 굉장히 의혹이 많고 그리고 되게 용어가 어렵습니다. 진짜 일단은 뭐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에 있었던 그 징계 취소 소송, 그리고 이제 한동훈 본인 자녀들에 대한 의혹, 그다음에 이제 이재명 민주당 대표 등에 관련한 의혹, 이렇게 크게 나눠질 수 있을 것 같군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국민들은 윤석열 지금 정권을 검찰공화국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법안에 명시된 혐의들을 보니 왜 검찰공화국인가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드러나는 것 같긴 한데요. 제일 먼저 이 고발 사주 의혹, 이제 이게 거론이 됐는데 현재 재판 중인 사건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총선 직전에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민주당이나 야권 인사들에 대한 고발을 사주하고 고발장까지 작성해준 사람이 있는데요.
그 고발장에 명시된 피해자가 당시에 여러 비리 의혹이 제기되고 있었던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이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이렇게 고발해라, 이렇게 고발을 사주하고 고발장까지 작성해준 사람은 이제 손준성 검사입니다. 아, 이 손준성 검사는 결국에는 이제 일 심 재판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징역 일 년을 선고받았고요. 지금 현재는 이 심 재판이 진행 중인 상태인 거죠.
네, 아니 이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을 방어하기 위해서 현직 검사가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에게 고발을 사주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실제 고발이 이루어진 이 사주 의혹 사건 배후에는 한동훈이 있었다.
네.
이건 맞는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 고발 직전에 한동훈, 손준성, 김웅 이렇게 있던 단톡방에서 여러 장의 사진과 문건들이 오고 갔다. 이런 보도도 있었는데 수사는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잖아요.
네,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어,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만 연루되면은 검찰이 꼼짝을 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그 윤석열 전 검찰총장 징계 취소 소송 항소심 고의 패소 의혹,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예, 이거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 재직 시에 재판부 사찰 문건을 작성하고 배포하고 채널A 사건을 감찰, 그리고 수사방해, 그리고 정치적 중립 훼손 등의 이유로 정직 이 개월의 징계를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윤석열은 징계 취소 소송을 제기했죠.
네.
그리고 징계 처분 효력 집행 정지를 신청했고 이 법원은 집행 정지를 받아줘서 임기를 결국은 다 채우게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의 임기가 끝나고 열린 징계 취소 소송 일 심 재판부에서는 채널 A 사건의 감찰 수사 방해 그리고 재판부 사찰 문건 작성 등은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지 이 개월이 정당하다고 판단을 내렸죠.
네, 그 법원이 채널A 사건 감찰 수사 방해하고 또 재판부 사찰 문건 작성의 위법성을 인정한 거고 그 징계가 정당하다. 어, 추미애가 윤석열에게 내렸던 징계가 정당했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네, 그런데 이심 재판에서는 또 판결이 뒤집혀졌어요. 징계 처분이 취소가 된 겁니다. 당시 법무부가 고의로 재판에 져준 것이다 라는 분석과 비난이 있었습니다. 이때 법무부 장관 한동훈은 채널A 사건의 당사자이기도 하죠.
음, 그렇죠. 어, 또 한동훈 딸의 입시 비리 의혹에 대해서 좀 말이 많았었잖아요.
네, 이 한동훈 딸의 입시 비리 의혹은 정말 여러 이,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도 논란이 많았었는데요. 일단 이제 몇 가지 의혹을 보면 첫 번째, 이천십구 년에 시청각 장애인들을 위한 스마트폰 앱 쉐어리라는 거를 테크노베이션이라는 미국 앱 제작대회에 출품했는데 이 앱 제작에 전문 개발자가 이백만 원을 받고 도움을 줬다라는 엠비씨 보도가 있었어요.
네.
근데 이제 경찰은 원본을 못 구했다 이러면서 불송치 처분을 했고요. 두 번째는 국가부채가 중요한가? 경제이론에 입각한 분석이라는 논문을 에이비씨 리서치 얼러트라는 데와 사회과학 네트워크라는 곳에 올렸는데 논문 작성자의 대필 작가인 케냐 국적의 벤슨이라는 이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벤슨이라는 사람이 해당 논문을 대신해서 작성한 거 아닌가 하는 의혹이 됐지만 이거 역시 업무 방해죄가 성립되지 않았다. 뭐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됐죠.
검찰과 경찰은 입시에 사용됐을 앱 제작과 그리고 논문 작성에 외부인 도움을 받은 의혹이 있지만 결국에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거네요.
그렇죠.
어, 한동훈 딸이 직접 했다고 명확하게 밝혀진 것도 아니죠?
없죠. 그리고 이 외에도 기업으로부터 노트북을 후원받아서 복지관에 기부를 하고 이만 시간의 봉사활동으로 봉사대상을 수상했다. 뭐 이런 의혹들이 있는데 명확하게 밝혀진 것도 없고 또 한동훈과 그의 딸이 이와 관련해서 조사를 받았다는 어떠한 흔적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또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에 대해서 국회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입증되지도 않은 피의 사실을 적나라하게 공개를 했습니다. 이거는 피의 사실 공표 금지 원칙 그리고 무죄 추정의 원칙을 훼손하는 행위죠. 비록 훈시 규정이라고는 하지만 법률을 위반하고 피의자의 인권과 권리를 유린한 그런 행위가 분명합니다. 이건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의 이 축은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법안의 거부권 그리고 시행령 정치입니다. 이거는 둘 다 헌법의 취지를 악용하고 법률의 맹점을 이용한 비정상적인 국가 운영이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아요. 저희가 이제 민주화 이후에 여소야대 정권이 여러 번 있었지만 그 어떤 정권도 독재 정권도 이런 식의 통치를 하지는 않았어요. 정말 말할 때마다 자유 그리고 민주를 외치는 사람들이 민주주의 질서를 이렇게 무력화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낍니다.
네, 그들이 말하는 자유민주주의 또 정의, 원칙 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하는 행태들을 보면은 어, 북쪽의 조선인민공화국이나 아프리카 정치 후진국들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조국혁신당의 박은정 의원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고 그 수사권도 여러 기관으로 쪼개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검찰은 공소청으로 재건축하고 검찰 기소권도 기소 대배심 제도를 도입해서 민주적으로 통제받을 수 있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저는 요 문구에서 민주적으로 통제받을 수 있다라는 이게 굉장히 와닿는데요. 지금 현재 검찰이나 이거는 아무도 통제하는 조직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민주적으로 통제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요게 되게 중점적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한동훈 특검이 일부에서 말하는 것처럼 조국 대표의 사적 복수가 아니라 검찰 개혁으로 가는 첫걸음임을 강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박은정 의원의 말처럼 반민주주의의 상징이 돼버린 검찰 독재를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반드시 종식을 시키고 또 윤석열 정권의 역주행, 폭주를 멈춰 세우는데 모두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최근 실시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한동훈 특검에 대한 지지 여론은 육십 퍼센트를 넘고 있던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 특검이나 탄핵을 너무 남발하는 것이 아닌가, 권력 싸움만 하고 정말 이렇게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민생은 언제 챙길 것인가, 뭐 이런 일부의 걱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뭐 민주당이나 조국혁신당 모두 특검법도 있지만 민생 법안도 함께 발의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경제 선진국은 모두 정치 선진국이고요. 정치에서 선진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경제도 결코 발전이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이 민주화에서 너무 뒤처져지면 저희 삶은 더욱더 낙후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